일 년 고일 유월 모의고사 삼십일 번 지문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삼십 번 때는 내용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고이, 고삼 올라가면요. 어, 한글 해설을 보고도 무슨 뜻인지 한 번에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굉장히 내용이 복잡하고 어려운 이제 대학 에서 다루는 어, 이슈들을 어, 다루고 있기 때문에 내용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해석하려고 하지 말고 여러 번 읽으면서 이해도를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in a culture, 그 문화 속에서 어떤 문화냐 하면요. where, 그곳에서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where이 어, 부사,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로 해서 그 문화 속에서 in a culture 자체를 받는 겁니다. culture만 받으면 which로 받으면 되죠. 하지만 culture가 아니라 in a culture입니다. 이게 관계 대명사냐 관계 부사냐를 결정하는 것은 뒷문장에서 이 culture가 무슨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거든요. 뒷문장을 보시면 되는데 there is a belief, 믿음이 있대요. 하고 끝났어요. That은 belief를 꾸며주니까요. 그러니까 명사가 빠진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there is a belief in the culture가 됩니다. 그래서 그 문화 속에는 어, 이러한 믿음이 있습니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a culture만 나오면 될 게 아니라 in까지 같이 나와야 되니까 where로 받습니다. 자, 그래서 이 where는 in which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hich는 culture를 뜻할 거고요. 자, 그래서 그 문화 속에서 there is a belief, 믿음이 있는데요. 뭐뭐라는 믿음이죠. 이 that은 동격의 that이겠죠. belief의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You can have anything. 당신은 어떤 것이든 가질 수 있대요. You truly want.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anything 뒤에는 또 that이 오거든요. that이 와야 됩니다. 그런데 that이 생략돼 있고 you truly want니까 you truly want가 anything을 꾸며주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뒤에서부터 해석하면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가질 수 있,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There is no problem in choosing. 선택에 있어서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Many cultures, however, 이건 however가 중간에 삽입된 거고요. Many cultures, 많은 문화들은 do not maintain this belief. 이러한 믿음을 유지해 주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문화들 속에서는 여러분들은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원하는 걸 다 가질 수는 없죠. In fact, 실제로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do not believe, 믿지 않아요. that 이라는 사실을 하면 또 접속사 that이겠죠.
이거는 목적어로서 쓴 that절입니다. Life is about, 삶이란 것은 getting, 얻는 것인데요. What you want. 자, 그래서 뒤에서부터 해석하면요. 많은 사람들은 삶이라는 것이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는 것에 관한 것이라고. 그러니까 삶이란 당신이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다고 믿지는 않습니다. Life is about, 삶이란 건 뭐냐면 doing, 하는 거예요. What you are supposed to do. 자, 이래서 이거 지난 학년들에도 이 설명을 자주 했었는데 이건 딱 양분됩니다. 뭘 기억하셔야 되냐면요. 음, 아, life is about getting what you want. 어, getting what you want 하고요. 그리고 doing what you are supposed to가 항상 대응이 됩니다. Getting what you want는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권리를 누리는 거죠. 자유입니다. Doing what you are supposed to. 이 supposed to 하면은요, 이미 정해진 거예요. 내가 해야 할 게 정해진 거죠. 쉽게 말하면 이게 duty, 의무가 되는 겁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이란 뜻이에요. 그럼 만약에 이걸 쓰면 이거는 right이라기보다는 right은 좀 맞지 않는데요. 권리, 내가 누려야 할 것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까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것과 내가 해야 할 것을 딱 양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지만 실제 삶이 요구하는 것은 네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거다 라고 구분을 짓고 있습니다. The reason, 이유요. Why가 생략돼 있죠. The reason why they have trouble making choices. 자, trouble 뒤에 ing에서 trouble, have trouble ing 하면 무엇에 어려움을 겪다죠. 선택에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요. 그래서 주어가 the reason부터 choices까지니까 주어가 reason이니까 동사는 is로 받았습니다. They believe, 그들은 믿어요. 무엇을요? What they may want. 그들이 원하는 것을요. 또 나왔습니다. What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 것 하고요. Is not related to what they are supposed to do 하고요. 이게 항상 대응된다. 아, 이게 좋네요. 위에 거보다. 자, 그래서 이게 일 번 진영, 이게 이 번 진영입니다. 이 두 개가 지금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 그리고 그들이 해야 할 것. The weight of outside consideration. 여기서 보시면 외적으로 고려할 비중이 greater, 더 크대요. Than their desire. 자, 여기 보시면 이게 outside consideration이라고 있어요. 어, 외적으로 고려할 문제. 이게 뭐냐면요. 이 번입니다. 네가 해야 할 일이요. 자, 그리고 greater than their desire. 이 their desire가 삼 번. 아, 삼 번이, 삼 번, 삼 번이 어디서 나왔나요? 자, 일 번입니다. 그들이 욕망이니까 what they want입니다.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것과 해야 할 것. 그런데 해야 할 것이 무게가 더 크다고요.
자, when this is an issue in a group, 한 그룹에서의 문제라면 we discuss, 조심하세요. discuss 뒤에는 about이 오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살짝 discuss about으로 바꿔 놓을 수 있거든요. discuss는 about 오면 안 된다라고 기억하시고요. We discuss what makes for good decision. 자, 무엇이 좋은 결정을 내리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토론을 합니다. If a person, 만약에 한 사람이요, can be unburdened. 자, burden 하면 부담을 지는 거고요. unburden 하면 부담에서 자유, 자유로운 거죠. 그러니까 의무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What they are supposed to do에서 벗어나는 거죠. From their cares and duties를요. And just for a moment, 잠시 동안은 생각해 보면 만약에 잠시 동안 한 사람이 그들의 care나 duty, their cares and duty가 이게 이 번 진영입니다. 그들이 해야 할 일들이죠. 에서 잠시 벗어날 수 있다면 consider, 생각해 보세요. 어, what appeals to them. 자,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가 아니라 그리고 생각해 본다면 정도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if a person uh, can be unburdened가 일, 아, 일, 일, 이를 써버려서 자, 일 번 그리고 consider 이 번이 됩니다. and를 가지고요. 한 사람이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그리고 생각해 본다면이 되겠네요. 어, what appeals to them, they get the chance, 기회를 얻어요. To sort out. Sort out은 뭐냐면 sort가 분류하다죠. out이니까 밖으로 빼내는 거니까 골라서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sort out what is important to them. 그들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려낼 기회를 얻게 됩니다. 자, 그래서 what is important to them이 뭐냐면 이건 또 일 번 쪽에 가깝다라고 보셔야죠. 그들이 진짜 하고 싶은 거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게 어, 그들이 해야 할 의무 때문에 의무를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그러니까 아빠들이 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돈 버느라 정신이 없어서 진짜 자기가 하고 싶었던 것을 미뤄두거나 잊어두고 사는데 이게 갑자기 어, 로또가 됐거나 비트코인이 갑자기 대박이 나서 돈 벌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진짜 하고 싶은 게 생각이 난다고요. Then they can consider, 그들은 고려할 수 있어요. And negotiate, <clears throat> 협상할 수 있어요. With their external pressure입니다. Their external pressure는 외적인 압박이죠. 앞에 비슷한 거 나왔었죠. 여기 있네요. Outside consideration. 외부에 고려할 점.
자, 그래서 이게 또 이 번 우리의 what they are supposed to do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글은요, 이 주, 설명을 다양한 방식으로 설명을 표, 표현을 하고 있는데 무엇이 what they want, 그들이 원하는 것, 진짜로 원하는 것인지, 그리고 무엇이 what they are supposed to do, 그들이 해야 할 일인지, 의무와 권리에 대해서 양쪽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권리라기보다는 밑에 나왔죠. Their desire가 맞겠네요. 그들의 욕망이나 욕구, 진정으로 하고 싶은 것. 이렇게 양분을 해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